자, 이번에도 한번 뚫기를 해볼게요. 아, 이번에 뚫기, 뚫기 아까 실패했으니까. 자, 리콜 뚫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투혼에서는 웬만하면 심시티 때문에 뚫기가 각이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투혼은 심시티가 정말 잘 나와요. 좁게 잘 막을 수 있어서 사실 뚫기를 하는 건 자살인데 어느 정도 점수가 있는 테란한테는 그냥 토스가 절대 못 뚫습니다. 그냥 진짜 심시티가 너무 좋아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점수가 막 엄청 높으신 분들이 아닌 분들은 리콜로 뚫을 수 있어. 그래서 제가 투혼에서 뚫기 잘 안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뚫기 각이 안 나와서 그래요. 그냥 뚫기 각이 안 나와서. 좁아 터졌는데 어떻게 뚫어, 그쵸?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제가 등급전 풀 영상 지금 찍고 있는데 앞에서 얘기했었지만 아둔 플러스 육 분이 리콜 되는, 리콜 마나가 모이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아둔을 육 분에 지으면 십이 분에 리콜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육 분에 아둔을 딱 맞춰지는 게 제일 좋겠죠. 십이 분에 딱 멋있게 딱 리콜로 뚫으면 되니까, 그쵸? 자, 이제 코어 짓고 서치 갑니다. 엠베러시 당하기 싫으신 분들은 여기에 pylon 짓고 가세요. 그러면 만약 엠베러시를 한다 그러면 pylon을 본, 빨리 짓고 삼드라 더블로 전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치는 다섯 시부터. 매번 말하죠? 제 영상에서 다섯 시부터 서치하는 이유는 다섯 시가 barrack 입구에 barrack 팩으로 입구로 막는 자리이기 때문에 입구로 막으면 테란이, 자, 이거는 한 시예요. 지금이 다섯 시일 수가 없어. 대각이야 이거는. 그렇죠? 자, 드란 찍고 다섯 시 왔다가 지금 빠져나간 겁니다, 테란은. 자, 이렇게 에스씨비 오는 것도 보이죠?
자, 드라 찍어두고. 무조건 한시에요, 무조건. 들어갈 때도 항상 언덕에서 한번 살랑이 흔들고. 자, 그 다음에 잡아줍니다. 원래 바로 뛰셔야 되는데 vulture 빠져나가는 걸 보려면 바로 뛰는 게 좋아요. 그럼 vulture가 못 빠져나가요. 그 다음에 삼백 원대 내려가 줍니다. 자, 삼 마린 보이고, 그쵸? 그 다음에 이삼 네, 이삼 pylon. 자, 그리고 여기서 마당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자, 봤어요. 자, 그러면 probe 두 마리 찍어야겠죠. 자, 빼세요 이제. 그 다음에 지금 해야 될 거, 지금 해야 될 거는 당연히 이십오 대 로보를 짓는 거예요. 로보. 그 다음에 마당을 봤으니까 probe를 안 쉬는 선에서 dragoon을 찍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mine up이 언제 된다 했어요? 오 분 전후로. 사 분 오십 초. 오 분 전후로 됩니다, 그냥. 그래서 오 분 전에만 갖다 두시면 돼요, 트리플 지역에. 만약에 선벌처를 했으면 상대방이. 그리고 지금 마당 먹은 거 봤죠? 그래서 일단은 트리플에 갖다 둘게요. 자, 그리고 삼십 대 나온 걸로 two gate. 그리고 two gate 짓고 마당에 내려보내면 되죠. 여덟 마리. 그 다음에 마당에 내려온 걸로 pylon과 옵터리. 자, 마인 지금 두 개 어디 썼어, 맞지? 뭐 내 정면에 깔아놨다는 거겠죠? 웬만하면 뭐 깔 데가 없잖아. 뭐 여섯 시 깔았을 수도 있긴 한데. 자, 이렇게 vulture를 잡아서 너무 편해요 지금. 자, 어택 찍고 드라 한 타임 또 찍고. 자, 잠깐만. vulture를 잡았는데 vulture가 또 왔다? 이거는 이제 vulture drop을 할 가능성도 있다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vulture drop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배치를 미리 해두세요, 그냥. 일단 옵저버는 출발하고 삼렉을 박을게요, 일단. 대각이기도 하니까.
한번 지어주면서 pylon 돈 찍어주시고 꾸준히. 자, 아둔 플러스 육 분이랬죠. 지금 아둔 지으면 십이 분에 십이 분쯤에 리콜이 됩니다. 자, 일단은 아둔 가스. 자, 지금 모으는 거 없죠? 삼탱이면 지금 와야 돼. 안 오지? 테란 일단 dropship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나오는 거 본진에 배치하면 돼. 자, 오, 뭐 둘러 쳐놨네요 그냥. 그 다음에 Stargate Dragoon 취소할게요 이거. 자, 투팩. 투팩에 지금 뭐 아카, 아카데미인지 armory인지 모르겠지만 뭐 armory 같죠 대충. 포지도 짓고 여덟 마리 네 마리에서 붙여주시고. 일단 dropship이 아니에요, 그쵸? Dragoon 빼세고. 여기서 좀 불안하신 분들은 사 게이트를 미리 맞춰주셔도 돼요. 사 게이트. 그 다음에 일꾼은 언제까지? 인구수 백까지. 이십삼 렉 시작일 경우. 일단 Arbiter 찍고. 아, 바로 안 지어서 지금 리콜 타이밍이 좀 많이 늦어질 것 같아요. 자, 팩이 늘어나고 있네. 좀 늦게 늘어나죠. 이거는 그냥 뭐 업테란 한 것 같아요 그냥. 자, 이제 여섯 시도 먹을 준비. 꾸준히 찍고 인구수 백까지. 네, vulture가 없네요 마인이. 아, 그리고 잠깐만 정면에 시야 놔둬야 돼. 찍고, 자, 일꾼 또 찍고. 자, 이제는 게이트 늘릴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지금 지금 사 팩이라는 거는 그냥 업테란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일꾼 그만 찍고 그냥 게이트를 늘립시다. 몇 게이트야? 팔 게이트죠. 한 십 게이트, 적어도 십 게이트, 십이 게이트까지는 지어주셔야 돼요.
더 찍고 공업도 돌리고. 자, 우리 할 거면 합시다 지금. 자, 이제는 마인 제거 같은 걸 하면 좋겠죠. 자, 지금 트리플을 먹은 것 같아 테란이, 그쵸? 일단은 이제 게이트 다 늘어났으니까 캐논, 여기도 캐논, 여기도 캐논. 자, 이제 마인 제거만 잘 합시다. 마인 제거만 옵저버도 찍어주시고 인프라 확보만 잘하면 돼요. 아, 이거 나중에 찍을게요. 일단 아비터를 하나 더 찍어주는 게 편해. 제일 중요해. 여기도 프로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뚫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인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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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구수. 그리고 뚫기 전에 이 탑 스타팅 구역에 확보를 해두면 좋아요. 시야를 먹을 준비를 하면 좋다 이 말이에요. 아, 좀 한다 이 친구. 정면 시야를 자꾸 잘 제거하네. 자, 이제 이백까지 찍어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도 캐논, 그 다음에 넥서스 박아주고. 자, 이거 zealot 이제 쓸 거 모아, 모아주고, 이제부터는 나머지는 다 앞에 달려갈 zealot들이에요. 자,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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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Forge도 짓고 하나 더 짓고. 여기는 이제 외딴 곳이기 때문에 캐논 좀 더 지어줘야 돼. 업그레이드 다 해주고.
존재가 느껴진다.
자, 이제 리콜, 리콜로 이제 뚫을게요. 자, 들어갈 때 약간 zealot이 앞쪽에 있으면 좋아요. 자, 어택을 찍어두고, 자, 여기서 zealot 리콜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심시티가 원래 돼 있어야 되는데 안 돼 있네, 상대가. 그쵸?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뚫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뚫는 방법이 있어요. 아비터 살려주시면 좋고, 무조건. 상대도 못하는 사람이 아니야. 지금 보니까 하는 게 맞죠? 어, 잘한다. 좀 하네요. 자, 아무튼 우린 또 일꾼 또 붙여주고. 일꾼이 좀 적은 것 같아. 그쵸? 좀 파주자. 아무튼 하나만 더 지어주자. 게이트를 좀 늘릴게요. 뭐야, zealot이 왜 일로 와? 털렸으니까 찍어주시고. 투스타도 할게요. 한 더 찍어주시고. 자, 정면 시야 밝혀주시고. 자, 이제 다시 이백을 채워주시고. 이백 채워주고 딱 나중에 뭐 하면 되는 거야. 여기도 캐주시고. 테란이 근데 좀 잘하죠 지금 보면.
자, 시야 다 따주시고. 자, 이백이 모여졌으니까 한번 더 싸울게요. 자, 테란 지금 저 위를 먹으려고 하는데 한번 싸워줍시다. 게이트는 지어두고 싸울게요, 이거. 자, 이제 싸워줍시다. 찍어주시면서 빼주고. 상대가 탱크, 저 드라 점사를 좀 잘하네요. 자, 이쪽으로 더 찍어주고. 자, 뭐 템플러도 찍어주고. 살려주고 드라군 좀. 자, 이제 막으러 갑시다. 자, 이거 얼려주고. 오, 잠시만. 얼려놓을게요, 그냥. 이 그리고 이거를 먹자. 자, 먹읍시다.
지지고 지지고. 자, 이건 후속 기다렸다 같이 싸울게요. 다시 재건해 주시고. 어, 뭐야, probe가 있었네? 다시 arbiter 찍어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시 이거 옵저버도 찍어주고. 자, 상대방은 지금 열두 시가 좀 허술하죠? 뭔가? 열두 시? 때리러 주러 갑니다. 테란은 이제 십팔 분 지나서 멀티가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런 것도 그냥 얼려버려, 그냥. 이것도 보내줍니다. 테란은, 테란 지금 멀티만 끊으면 돼, 지금. 자, 빼주고. 상대방이 좀 끈질겨요. <laughs> 자, 끈질기다잉. 테란이 지금 보면 멀티가 지금 봐봐. 여기 탱크 다 왔지. 그럼 어디가 비겠어? 당연히 세 시가 비는 거예요. 이러면 세 시를 이제 때려줄 준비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병력 찍어두고. 자, 세 시에 리콜을 빡! 이렇게 날려주는 거예요. 또 없으니까 옵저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가스도 파주시고 좀 보내주고. 자, 테란 센터도 먹네. 와, 잠시만. 자, 지금 여기 또 다 왔죠?
어, 저걸 깨버렸네 내가. 와, 잠시만요. 이거 센터는 좀 선을 넘었어요. 이거는 센터는 응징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는 응징할게요. 왜냐면 지금 세 시에 다 있었기 때문에. 자, 응징하러 가자. 응징하러 가. 응징하러 가. 빼주고. 어, 이 친구 좀 하는데? 네? 근데 이거를 지금 역러시로 오는데 이 판단이 맞아, 테란이? 그냥 지금 역러시로 오면 안 돼요. 자, 이러면 또 여기가 비겠지. 자, 이러면 이제 또 열두 시가 비겠죠? 자, 이것도 리콜로 그냥 갈게요. 리콜로. 병력 또 찍어두고, 옵저버 없으니까. 자, 찍어두고 마인 안 밟게 쭉 가가지고 여기까지 가가지고 리콜. 그 다음에 command 깨고. 그쵸? 자, 이렇게 하면 테란이 또 열두 시로 다 갈 거 아니야. 어, 아니다, 안 가겠다. 이거는 테란이 포기를 했네요. 자, 이거는 열한 시로 갖다 주고. 자, 싸워줍니다. 테란이 자원이 없어서 병력이 별로 없을 거예요. 싸워줘, 싸워줘, 싸워줘. 자, 싸우세요. 센터 미세요, 그냥. 또 찍어주시고. 지지. 아, 근데 상대방 테란 좀 잘하네.